얘는 됐고 권하다 했고 일단 첫 번째 줄에 want 보이지, 끝에? 이거 어휘 문제로 wants 나오면 안 되고 주어 복수니까 주어 part에 s 붙어있지. 그리고 두 번째 줄에 short-term gain 보이지? short-term gain 장기적인 아 단기적인 이득 뭐야? 초콜릿 케이크의 달콤함. 그 다음 그 밑에 줄에 보면은 long-term strategy 장기적인 전략은 뭐겠어? 다이어트. 그 다음에 이게 첫 번째 밑줄 친 거 부분에 is made made 아, 두 번째 밑줄 친 거 as로 시작하는 문장에 one of is to 여기 is 자리에 are 오면 안 되겠지? 두 번째 밑줄 친 거 부분에 is 자리에 are 오면 안 되고 그 밑에 줄에 reflection 다음에 that 나오거든? 요 반점 다음에 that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요 반점 반점은 그냥 삽입절일 뿐이고 없는 셈 치고 앞에 결국에는 그 뭐야 ensure 꾸며주기 때문에 that 잘 온 거야. 이거 접속사 자리야. 그러니까 which 와도 안 되고. 응. 그래서 집에 술이 있으면 어때? 아, 오늘 한 잔만 하고 앞으로 안 마시면 되지 하고 율리시스 계약을 맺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야. 오늘 한 잔만 하고 어, 앞으로 안 마시면 되지. 이게 율리시스 계약이야. 그래서 그런 가능성을 아예 배제하기 위해 술을 치워버리는 게 좋다. 이런 거잖아.
그러니까 이 지문에서 율리시스 계약이 좀 부정적으로 나오고 있는 거예요?
어. 그치? 나한테 조금 관대한 거니까. 어. 율리시스 계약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지. 그 다음에 집에 술이 있으면 술에 대한 유혹을 받고 그 다음에 people make로 시작하는 문장 볼게. 이, 사, 오 밑에서 다섯 번째 줄. 여기서 크리스마스 클럽 나오잖아. 그 people make 보면은 밑에서 네 번째 줄에 and this explain 보여?
네,
and this, 요 this가 뭐야? 받는 게? 이것은 설명한다. 이것이
율리시스.
어, 사람들이 항상 항상 율리시스 계약 맺는 거.
맺는 것. 크리스마스 클럽 나오잖아. 아까 크리스마스 클럽 계좌라 그랬지?
네.
크리스마스 클럽 계좌라고 불리는 그 크리스마스 클럽은 일 년 내내 하는 그 정기예금의 일종의 예금 통장이야, 그냥. 일종의 예금 통장. 일 년 적금. 그래서 누적된 저축 될 거 아니야. 그래서 휴가철 전에 인출해가지고 휴가 쇼핑이랑 뭐 여행 그런 기타 비용을 위한 자금을 제공하는 게 크리스마스 클럽이고 아까 말했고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이 좀 헷갈렸잖아. 마지막 문장에 뭐 적어놓 그냥 말로 해볼게. 이거 어차피 이해 안 가면 계속 영상 스트리밍 하면 돼. 크리스마스 시즌을 대비해가지고 사월에 미리 돈 맡겨놓는 사람들이 있었지.
네.
그 사람들이 왜 그러는 거야? 시월에, 시월이라는 그런 숫자가 뭐야? 거의 크리스마스 직전이잖아. 시월에 크리스마스 직전에 무언가 돈을 펑펑 써버릴 나를 지금 경계하는 거야, wary. 그래서 내가 크리스마스 클럽에 사월에 돈을 미리 넣어두면은 어때? 내 행동이 제약되겠지. 펑펑 쓰는. 그래서 율리시스 계약, 아, 율리시스 계약이 좋고 나쁨이 없네. 그러니까 좋게 쓰면 좋은 거고 이 크리스마스 클럽의 율리시스 계약은 좋은 거야. 왜냐면 나를 제한하는 거니까.
음,
돈 나 막 쓸 거를 제약하는 거니까. 요것도 율리시스 계약이고. 그리고 아까 내가 술, 뭐, 술 있으니까 아, 오늘 한 잔하고 내일부터 안 하면 되지. 요것도 율리시스 계약의 일종이긴 해. 그러니까 이거는 좋고 나쁜 게 없어. 율리시스 계약은. 그냥 그저 내가 나랑 하는 계약일 뿐이야. 좋게 쓰면 좋은 거고 아, 나 오늘까지 치킨 먹고 내일부터는 운동해야지. 이건 나쁘게 쓴 거지. 그러니까 크리스마스 클럽에 관한 율리시스 계약은 좋은 계약이고 아까 뭐야? 술, 술 관련해서는 안 좋은 거지. 그러니까 좋고 나쁨을 딱 경계할 수는 없고 그다음에 아, 나 여기 밑에 안 이거 밑에 내가 다 없어가지고 일단은 according to the philosophic philosophical 철학적인 개념, 율리시스 계약의 철학적인 개념에 따르면 사람들은 autonomously 자발적으로, 이게 freely랑 같은 뜻이야. 자발적으로 A에 뭐 있어?
Object, adjust, commission.
Object, object.
Adjust,
그 다음에
adjust,
adjust 절제한다. 그 다음에
commit.
commit 저지르다.
Adjust 아니야.
음. 미래의 자신의 counterbalance. 어, 그치. 자신의 그런 agreement 동의, 합의를 조정하려고 조정.
하려고 사람들은 조정한다. 뭐에? 조 미래의 자신의 합의에. 뭐 하기 위해서? counterbalance, 밸런스 맞추려고. 다음 B 뭐 있어?
어, negotiation이랑 addiction이랑 tem temptation.
유혹.
유혹 중독 협상.
어, 유혹.
유혹.
유혹의 효과를 밸런스 맞추려고. 유혹의 영향을 counterbalance면 뭐 받지 않으려고.
근데 유혹에 adjust가 없어요.
음. 어, 잠깐만, 그럼 뭐야? 유혹의 효과에 뭐 있었다고? 그 A에? 자발적으로
Object랑 adjust랑 commit.
adjust 조정한다. Commit 저지르다. Object
음,
막는다.
아, 막는다예요.
음. 유혹의 효과에 대처하기 위해 미래의 자신의 그거를 object 반대하다. 이런 뜻. 자발적으로 막는다.
음.
반대하다.